It's all on me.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리퍼 한다, 리퍼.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리퍼 한다, 리퍼, 리퍼. 쟤 또 뭐야? 쟤는 뭐야? 디제이 만났다, 디제이. 어, 디제이님 안녕하세요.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잘 안 보여. 지금이 몇 신지. Me, I'm drunk as fuck. Pour it up in my two cup, forty O Z in my liver. 내일 하는 고민은
아이디 블랙넛 라이, 라이벌. <laughs>
내일 하는 고민은 내일로 미뤄. Ay, put that forty O Z in my liver.
내가 불러줄게, 내가 불러줄게. 근데 왜 로스트 스타냐? <laughs> 힐링하면서 게임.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Keep it on you. Keep it on you.
안녕 안녕.
Keep it on you. 몇 개 빌까?
우리 팀 좀 봐. 브금춤도 있고 윈스턴도 있고. 안녕 안녕.
사, 삼, 이, 일.
속지로 가자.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위도 있다. 나 들어왔어. 들어가. 거점 들어가. 오케이 오케이. 다 잡았고. 오케이. 다 조져. 좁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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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킬로그 사기냐? 킬로그 시걸하냐?
In the mirror.
치유의 물결 가동.
In my little.
게이덕.
In my little.
화물의 손으로 꽂아 움직인다.
Keep it on you. Keep it.
<laughs> 깽판치기 딱 좋은 날씨군.
씨발년아 닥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그러면 집에서 게임해.
영웅은 죽지 않아.
야, 이 층에 일 되냐?
왜?
안 되냐? 어, 용광로, 용광로.
아, 메르시, 아, 메르시. 위도우 있어, 위도우.
와, 야, 위도우 저기 위에 있네.
그러니까 제가 안 안 되거든요. 솔라님이 안 할 수 있으면 해요.
야, 이게 엔젤로 보이냐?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조심하세요.
어, 우리 영어 공부 좀 하자.
목소리 존나 크네.
전방에 적 포탑이 있어요.
아, 귀여워 죽겠다.
야, 위도우 좀 어떻게 해봐. 야, 씨! 야, 위도우 좀 어떻게 해봐. 다 됐고, 위도우 좀 어떻게 해봐. 저기 가만히 있는데. 야, 위도우 빡치네.
그냥 궁 쓰고 포탑, 포탑만 깨면 궁 쓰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물겐 죽는다.
야, 위도우 개빡치네.
야, 리퍼 빼, 리퍼 빼, 이제.
야, 디바 는다.
아, 리퍼 필요 없어. 야, 가지마! 그만 가!
야, 비트 뭔데? 야, 솔라야, 왜 한조 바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야, 포탑 깨, 포탑. 디바야, 토, 포탑 깨!
돌비 깰 건데, 돌비 뚝배기? 어, 돌비 깼다, 돌비 깼다.
어, 야, 뒤에 앉아, 야. 윈스턴 뒤에 앉아. 방 안에, 방 안에 앉아.
야, 아나, 아나 수면총 빠졌다.
없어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야, 파라 좀 아니다. 위도우, 위도우 있네. 위도우가 잘하네.
오. 오케이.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나, 여기 또 위에.
아나컷.
놓치지 않아.
이걸로 힐 먹어라. 아, 우리 궁 있네.
영웅은 죽지 않아요.
오케이, 나이스. 화물, 화물.
이것도 너프의 도시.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아, 그만 좀 비벼.
오케이.
나이스.
알았어, 잘했어, 잘했어.
아.
라인. 윈스턴, 뭐야, 내 목소리야?
그럼 누구 목소리야?
와, 존나 크게 들리네.
존나 크다니까?
소리 줄여야겠다.
야, 픽해봐. 남는 거 해줄게.
이제 어때, 얘들아?
크다, 아직.
나 랜딩? 랜딩 소리 많이 듣지.
안 닮았는데, 별로.
아니야, 그게, 어때, 이제? 아니, 뭘 작게 말해야 음량을 줄이면 되지.
좀 더 작게.
나 루슈 안 해. 아, 씨발. 루슈 못해. 야, 라인, 라인 줘. 아야, 윈스턴 할래. 아, 디바 할래.
게임을 하면
아니야, 아니야. 소곤소곤 얘기해볼까?
아이, 목소리가 크다니까?
어때, 어때?
더 작게, 더 작게.
더 작게 하라고? 사십인데?
아니 그냥 시끄럽다고 너.
<laughs>
희망인데 씨발 존나 눈치 보이게.
어때, 이제?
닥쳐 그냥 마이크 꺼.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옴니 공격에 망가져버린 이곳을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
이십, 이십으로 해, 이십으로.
시무룩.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 오, 사, 삼, 이, 일.
개더럽네.
공격이 시작됩니다.
뭐하더라, 이 새끼야.
수비하십시오.
아니야.
빨리 와, 빨리.
작전 개시.
맥크리, 맥크리.
뭐하냐 얘들아? 왜 다 죽었냐?
나도 왜 다 죽어, 씨.
않아?
왜 이렇게 빨리 안 와, 애들이.
아니 왜, 왜 다 죽은 거야?
그러게 말이네.
거점에 집중해.
야, 왜, 빼, 빼.
어, 골스무님 안녕하세요.
이거 막어.
거점을 잃었습니다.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디바만 부조화 박는다. 아, 조화 박는다.
없는데? 좋아 준 거야? 자, 위도우 다시 떨궜고. 여기 디바가 있으면 상당히 부담스럽지. 아니, 그만 뒤져.
야, 케어, 케어, 케어.
위, 야, 야, 맥크리 혼자야, 화물에. 야, 야, 야. 디바 케어 좀 해줘봐.
야. 아, 걔한테 존나 느리네.
일로와! 어, 미안. 잘 가라, 친구.
디바야, 위로 뛰어봐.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 안 떨어졌다. 아, 개망했다. 아, 밀었어야 되는데. 야, 디바 빼고 라인 하면 안 되냐?
올려볼까?
아, 라인 해야겠다, 이거.
야, 석양 어디야?
야, 우리, 아, 원일 아니구나.
아, 저, 개패, 아니. 야, 이 층 맥크리, 이 층 맥크리, 이 층 맥크리.
라인 맞다이 하다. 라인 맞다이 간다.
떨어졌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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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졌어.
오케이. 아하, 야, 야, 못 막아준다. 아이고.
가끔은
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야, 우리 부활 있어.
알아, 이 개새.
한 번에서 깝쳐봐.
야, 화물에, 화물에. 야, 겐지 피, 겐지 딱 피.
디바 딸피.
나이스.
아니, 자살했어. 디바.
아니, 내가 잡았는데?
아니, 그니까 자살했어. 아, 그니까 떨, 떨어지는 모션이 있었어.
내가 잡았, 내가 잡았는데?
알았어, 너 멋있어. Korean number one.
야, 이 층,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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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층. 야, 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다 들어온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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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뭐야. 겐지 새끼.
요, 겐지.
여기 일 되나?
힐러 없어. 왔다, 왔다, 힐러 왔다, 힐러 왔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버텼다.
겐지가 나은 것 같은데?
어? 내가 겐지 제압했어. 아, 우리 팀 겐지? 근데 저기 맥이 잘 쏘냐? 다 맥한테 계속 죽던데.
그냥, 나쁘지 않게. 야, 솔저 떨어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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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어, 케어 좀, 케어 좀. 야, 우리 민성이 잔다.
오케이, 메르시! 그렇지.
자, 개꿀.
겐지 들어와! 겐지 새끼야, 한 대만 더 맞아. 그렇지, 들어와.
자,
와, 잘 있어.
못 막나, 못 막나.
어, 루시, 루시오 안 때리네? 솔저가. <laughs> 루시오 잘 비빈다? 안 돼, 비벼!
지그래.
보벼, 보, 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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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오케이, 나이스.
왜 팔아. 힐, 힐도 안 되는데.
야, 우리 삼 딜이야. 하나만 좀 빼봐. 윈스턴이라도 하나 해줘봐. 겐지 잡아.
아니, 이렇게 해도 막긴 막을 텐데. 막, 빨리 막.
파라 오바라네. 야, 석양 성면. 야, 태양.
야, 두 명 잡았는데.
남은 시간 육십 초.
야, 메르시 공 있다, 메르시 공 있다. 보벼.
야, 겐지 잘한다.
오케이, 나이스.
겐지가 다음. 야, 메르시 온다, 메르시 온다, 메르시 온다.
메르시 반피.
남은 시간 삼십 초.
아. 야, 라인 빼, 라인 빼.
어, 야, 야. 야, 나 디바로 바꿔올게. 얘네 솔맥이라. 아니다, 라인 할까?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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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남은 시간
메르시아, 살려줘.
발할라를 향하여.
오바야, 오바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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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야, 고.
일어나세요.
비트 있다, 비트 있다, 빨리, 빨리.
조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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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졌다.
아! 야, 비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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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었다.
아니야, 이거 루시 혼자라서 비빌 수 있나?
아니야, 우리 팀 많아, 우리 팀 많아, 우리 팀 많아. 뭔 소리야, 우리 팀 많아.
메르시 잡아야 된다.
야, 우리 팀 보고 있다. 야, 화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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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 화물 안 붙다, 진짜.
어, 뭐야.
종료.
아, 어쩔 수 없지 뭐.
점수 삼 대 삼.
한 칸 먹으면 돼, 한 칸 먹으면 돼.
공수 변경.
리퍼 공격 함 줘봐. A는 순삭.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A는 순삭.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보고도 못 믿나. A에서 다섯 명 땄잖아, 다섯 명.
전사의 가장 큰 무기.
맞아, 너희가 있었기에. 그렇지.
야, 못 밀 수도 있으니까 조합 좀 맞춰봐.
그러면은 일단 승리의 기원을 하기 위해서 바퀴벌레를 하자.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겐지 와봐라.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구원이 따른다.
겐지 빨리 와봐라.
빠르게 지치는군.
아니 왜? 아니 이거 몰라? 겐지 빨리 와봐. 바퀴벌레 빨리 와. 겐지야 빨리 와봐. 여기 와봐라. 재밌는 거 있다.
진짜 바퀴벌레. 개더럽.
안녕하신가. 야, 준비해, 바꿔.
야, 씨발, 젠야타 원일이다, 미친놈들아.
오케이, 솜브라 있다, 솜브라.
한번 들어오자, 그럼.
자. 자, 들어갔다, 그림자.
아, 이 새끼 좀 잡아봐, 이. 이 왜, 들어올 수 있는 걸 조합을 안 맞춰. 아, 조합 맞춰봐. 힐러 하나 더 해봐.
응, 안 되겠다.
아, 힐러 하나 더 해! 이거 왜 줘?
야, 힐러가, 아, 그래, 내가 할게. 니네 해라.
아니야, 젠야타 아니야.
거점에 도착했어.
메르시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야, 같이 가자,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우와, 뭔 딜이야.
야, 이제 가자, 이번 가자. 솔저 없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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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주와 하나가 되시.
가자, 가자.
오케이.
아, 미친놈. 뒤에, 뒤에 서야, 뒤에 서야.
맥달피.
메이, 메이 있다, 메이 있다, 메이 있다.
아. 맥, 야, 겐지 뒤에 맥.
고통은 스승이라오.
이거 먹으면 우리 이기냐?
한 칸 안 먹으면 이겨.
어, 다 죽네. 야, 빼봐.
아, 여기 계속 있다.
아.
아, 야, 이 개새끼야.
야, 가지마, 루시우.
처음부터 좀 쳐맞추지. 메인에. 민성이는 진짜 지족대로 하네. 긁었는데. 아까부터.
가자. 맥크리 반피.
목표를 포착.
아, 초월 찼는데, 아, 새끼. 솔저 딸피였는데 잡았니?
야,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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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자리야, 필. 자리야, 필.
자, 좀만 비벼봐. 나이스!
야, 밑에 있다, 밑에 있다, 밑에 있다. 와!
나이스! 수고.
개피요, 개피요.
우리 팀 좀 봐! 진짜 잘할 거야. 재밌었어, 얘들아.
아리바다.
이거 근데 무조건 솔직히 리퍼 나와야 된다. 아닌가?
Let the battle begin.